이 세상에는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습니다. 짬뽕과 짜장면, 엄마와 아빠, 소주와 맥주, 버즈와 에어팟, 그리고 갤럭시와 아이폰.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나란히 1, 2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갤럭시와 아이폰. 저는 갤럭시 S23 플러스를 사용하다가 현재 아이폰15 프로맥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6.6인치와 6.7인치로 크기도 거의 비슷한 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아이폰은 프로 맥스인데 갤럭시는 왜 울트라가 아니냐라고 물으신다면 스펙 비교가 아닌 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담은 영상이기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면 크기도 거의 비슷하니까요. 그리고 저는 아이폰과 맥북도 있고 갤럭시 탭과 갤럭시 S 시리즈 폰도 있고 두 회사 제품을 모두 사랑하는 점, 싸우라고 만든 영상이 아닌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편했던 점을 먼저 정리하고 뒤에 좋았던 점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회사에서 PC 카톡도 사용하지만 보고할 때 스마트폰으로 보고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에 올렸던 글들을 복사해서 채팅창에 입력하고 수정해서 제품의 아이디나 스펙을 보고하는데 타이핑을 할 때 갤럭시는 어느 위치라도 한 번만 클릭하면 커서가 이동해서 바로바로 수정을 할 수 있는 반면 아이폰은 커서를 꾹 누르고 이동을 해야 하는데 수정을 여러 군데 하다 보면 확실히 갤럭시는 시간이 절약되는 느낌. 그래서 아이폰을 사용하는 지금은 웬만한 보고를 PC 카톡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를 꾹 눌러서 커서 이동은 갤럭시도 가능하고 아이폰도 가능하지만 원클릭으로 이동하는 것이 성격 급한 사람들에게는 안성맞춤이겠죠. 아이폰에서 타이핑을 할 때 QWERTY 키보드가 완전 익숙하진 않아서 오타가 나기도 하는데 오타가 나면 거의 대부분 내가 원하는 단어로 맞게 수정이 되는 것은 아이폰이 참 편리했습니다. 예를 들면 붕어빵을 붕어삥이라고 쳤을 때 스페이스를 누르면 붕어빵으로 자동 수정이 되는 놀라운 기적이었죠. 물론 갤럭시도 화면 아래에 자동 완성 기능이 있지만 내가 눌러야 수정이 되기에 아이폰이 더 편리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더 낫냐고 물으신다면 각자 매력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통화 기록에서 갤럭시는 이름을 눌렀을 때 전화를 걸지 문자를 보낼지 수정을 할지 물어보는데 아이폰은 바로 전화가 걸리는 아주 행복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다급히 1초 만에 끊었지만 왜 전화했냐는 직장 상사의 연락, 왜 전화했냐는 친구의 연락, 사실은 아직 아이폰에 적응이 덜 됐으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애플페이는 현재 현대카드만 사용할 수가 있는데 현대카드가 없는 저는 굳이 만들까도 생각했지만 그냥 그럴 필요까지는 못 느껴서 카드 지갑을 들고 다니면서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페이는 모든 카드가 결제 가능하고 애플페이는 현대카드만 가능한데 다만 현대카드를 만들면 애플워치로도 결제가 가능하기에 아이폰과 애플워치를 지원하는 매장과 카드 회사가 늘어난다면 삼성페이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만 그때 되면 갤럭시 워치의 모듈도 바꿔서 갤럭시 워치로도 페이가 결제 가능하게 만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회적으로 하는 거 말고요. 스크린샷이나 사진을 찍고 특정 부분에 표시를 하거나 글씨를 적을 때 아이폰이 조금 불편했습니다. 화살표 같은 표시까지는 그럭저럭 쓸만했는데 글씨를 적을 때는 아이폰은 적기가 불편하고 갤럭시는 상대적으로 원하는 글씨를 표현하기가 수월했습니다. 이번에는 보안에 관한 이야기인데 아이폰은 지문인식 기능이 없어서 불편하다고 생각했지만 페이스 아이디에 적응을 하고 나니까 웬만한 잠금들이 페이스 아이디로 금방 해제가 되니까 오히려 지문인식을 쓰지 않더라도 나름 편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없는 기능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다만 화면이 하늘을 보고 있고 내가 앉아있을 때는 마주보는 게 아니니까 해제가 안 되기 때문에 화면이 나를 보게 바꿔야 한다는 것은 가끔 불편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면 전환이나 UI가 아이폰이 훨씬 빠르고 부드럽다 보니 갤럭시는 조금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체적인 OS와 AP로 만들어진 환경이 확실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은 갤럭시가 따라오기 힘든 영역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능에 있어서도 갤럭시 S23 플러스와 아이폰15 프로맥스의 싱글 코어와 멀티코어 점수는 이제는 비슷하지 않나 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도 많은 격차가 벌어지더라고요. 멀티코어는 2000점 이상, 싱글코어도 1000점 가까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솔직히 5년이 지나도 따라오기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카메라의 경우 이제는 상향 평준화가 되어서 갤럭시 아이폰 어떤 한 스마트폰이 더 좋다고 정의 내리기는 힘들었습니다. 풍경 사진을 보면 나무에서 초록색 부분은 갤럭시가 더 진하게 표현해주는 반면에 하늘을 보면 오히려 갤럭시가 더 흐리게 나타났습니다. 아이폰의 하늘이 더 밝은 느낌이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전체적인 품질 역시 아이폰이 조금 더 밝게 나타낸다는 느낌을 받았고 저물어가는 저녁의 사진을 살펴봤을 때 갤럭시와 아이폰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가로등 불빛은 갤럭시가 조금 더 번져 보였고 어린이집을 확대한 글씨체의 선명도가 아이폰15 프로 맥스가 더 좋았습니다. 다만 아이폰은 조금만 어두워져도 특유의 플레어 현상이 거슬릴 정도로 존재했으며 아직도 시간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언팩에서 플레어 현상을 잡았다고 했지만 사실이 아니었죠. S23 플러스는 광학 3배, 아이폰15 프로 맥스는 광학 5배 줌으로 촬영하고 확대를 했을 때 비상호출 위에 작은 글씨는 확대를 하면 할수록 갤럭시는 알아보기 힘들었고 프로 맥스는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S23 울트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했지만 일반적인 촬영 환경에서는 두 스마트폰 모두 만족감을 줄 정도로 카메라 품질이 좋았습니다. 평상시 사용할 때 두 스마트폰 모두 발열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은 거의 없었으며 두 제품 모두 맥세이프 케이스를 끼고 다니다 보니 보조 배터리를 하나 제공받았는데 크기가 스마트폰의 2분의 1 크기보다 작아서 휴대성이 좋고 디자인이 예뻐서 스마트폰 뒤에 이렇게 딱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색상도 핑크, 아쿠아민트, sky blue, 화이트, 그레이, 퍼플 등 다양하게 많고 예뻐서 좋았고요. 아이폰은 충전이 시작되면 맥세이프 전용 애니메이션까지 나타나더라고요.
무게도 92g으로 부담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들고 다니기 좋았고 용량은 4000mAh의 용량을 탑재했고 18개월 무상 AS, KC 인증 및 국제 표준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충전할 때 발열은 조금 있는 편인데 다만 이 발열이 충전 속도를 제어하거나 그러진 않았고 충전하는데 방해가 되진 않았습니다. 자력도 강해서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았고요. 유선으로는 최대 20W, 무선으로는 최대 15W까지 충전이 가능하고 급하면은 에어팟이나 버즈도 충전 가능한데 무선 충전을 하면서 무선 이어폰을 이렇게 충전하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이런 부분이 참 편리했습니다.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배터리 용량은 S23 플러스가 4700mAh이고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4441mAh인데 출근 때 100% 충전하고 퇴근해서 잠이 들 때 갤럭시는 20% 내외의 배터리가 남은 반면 아이폰 15 프로 맥스는 40% 내외로 배터리 효율이 훨씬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신제품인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배터리 효율이 더 좋다 보니 차이가 나는 것도 있고 그걸 감안하더라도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훨씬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맞다고 봐야겠죠. 두 스마트폰 모두 최대 밝기로 영상을 시청했을 때 디스플레이가 뭐가 더 낫다 말하기 힘들 정도로 좋은 품질로 시청할 수 있었고 이런 부분이 구매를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칠 것 같진 않았습니다. 물론 화면을 꽉 채워서 시청하면 다이내믹 아일랜드의 크기만큼 잘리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조금 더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갤럭시 S23 플러스에서 아이폰 15 프로 맥스로 기변하고 한 달가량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현대카드 한정으로 되는 애플페이는 조금 불편했고 키보드에서 커서 이동할 때 느껴지는 사소한 불편함이 있지만 아이폰 특유의 최적화된 UI는 빠르고 부드러워서 사용감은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카메라는 갤럭시 아이폰 특유의 톤과 장점이 있어서 취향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최대 줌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S23 울트라를 구매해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들 콘서트 가서 100배 줌 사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탐스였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